좋대. 뭐 먹고 싶어? 저거?
이렇게 생겼어.
이든아. 엄마 어떤 거 사, 이든아?
뭐 사는지 체크한다. 뭘 담았나, 내게 있나 하고 있어.
내 거 왜 안 샀어? 아, 눈.
미안해.
뭐 담았는데?
바쁘다 바빠. 바쁘다 바빠.
<laughs> 짜요, 짜요. 그거 엄마 거야, 근데, 이든아. 누구야, 누구?
달 듯 말 듯.
어, 콩순이? <laughs> 집었다. 엄마 저거 사줘?
짜잔. 자동차. 이런 거 하나 살까? 어때, 아들? 볼보야.
엄마는 진짜 볼보 갖고 싶어.
이거 하나 살까?
좋대. 그거?
얘 가져갈까?
제자리에 놔.
이거 어때, 엄마? 어, 이거 이거. 장난감 자동차. 사. 이거 엄마 사? 어떤 색이 예쁘니, 이든아? 떨어뜨리면서. 가자.
미안해.